자, F1 서킷 도착했습니다. 뭔가 엔진 소리가 벌써부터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아, 기대됩니다. 기대돼. 아, 카트 타고 있구나. 네, 카트 타고 있다.
저런 거 비용이 얼마예요?
카트, 레이싱 카트 보통 10분 타는데 한 5만원에서 한 7, 8만원 사이에 정도 할 거예요.
아, 비싸네요, 생각보다.
오늘 우리가 탈 거는 카트는 아니고 우리 이제 포뮬러, 오늘은 포뮬러를 타러 왔습니다.
포뮬러.
코리아 포뮬러를 타러 서울에서 영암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영암 서킷을 처음 탄 지가 2012년이에요. 벌써 3년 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시 타려고 하다 보니까 라이센스 갱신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원형을 타고 세 바퀴를 돌았는데 오랜만에 타니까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설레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합니다.
코리아 포뮬러에서 그 mechanic 팀장을 맡고 있는 윤민욱이라 합니다.
코리아 포뮬러라고 하면은 사실 몇 번 들어보긴 한 것 같아요. 정확히 어떤 개념이에요?
저희가 원래는 킴스 레이싱이라는 팀에서 참가를 했고요.
네. 네. 네.
카트에서 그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저희 엔트리급 포뮬러, 그 다음에 이제 F4나 아니면 그 상향되는 touring car 이런 쪽으로 이렇게 갈 수 있는 단계를 밟아가려고 처음 시작을 그렇게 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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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가 일본에서 FJ1600이란 모델을 이렇게 수입을 해와가지고, 네, 일본 차죠.
네. 일본 차인 거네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아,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입문이네요. 입문.
네.
레이서의 입문인 거네요.
네, 기초적인 거를 배우기에 되게 좋은 차죠.
그죠? 와. 이 차 설명 좀만 해주세요.
그렇죠. 저희 차는 그 FJ1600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와서 국산화를 시켜서 FK1600이라는 지금 모델명을 달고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엔진은 스바루의 그 박스 엔진이에요.
네, 네, 네.
1600cc 수평대향 4기통이고, 네, 스바루사 엔진이고, 그 미션은 synchronizer 5단 미션이에요.
네. 스바루 엔진이라고요? 와. 아. 네.
H 시프터고. 브레이크 시스템은 복동식 2P를 이렇게 전후 다 가지고 있고요.
2P. 어.
예, 복동식이에요. 1P, 1P 그래서 복동식이고, 휠이나 이런 것들도 다 규정돼 있는 구석들을 쓰고 있어요.
아, 아, 네네네. 네네네.
제 NK4 포뮬러 J라는 모델이고 13인치인데 웨이트는 3.5kg.
네네. 네.
차량, 예, 휠이
3.5kg요? 휠 하나 무게가 3.5kg라고 합니다. 13인치요?
네, 13인치고요.
아, 진짜 가볍다.
네, 지금 기본은 지금 radial로 지금 연습을 하기 위해서 radial 타이어를 끼고 있고, 웨이트는 총 중량은 400kg예요.
네. 네. 그쵸. 아니, 자동차 중에 가볍다고 소문난 차가 로터스가 있잖아요. 로터스가 800km 언저리잖아요. 그죠?
네.
가볍다고 소문난 로터스에 아무것도 없어요. 실내를 보면은.
네.
근데 그 로터스의 절반 무게인 거잖아. 400kg.
로터스보다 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기계적인 것만 있네.
네, 저희 차량이 limit가 안 걸려 있어요. 그래서 overrun이라든지 shift lock이 걸리게 되면 그 데미지가 많이 먹거든요.
그렇겠네요.
RPM이 limit이 없다 보니까
그냥 웽 올라가 버리겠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예를 들어서 5단으로 달리고 있다가 3단을 넣어야 되는데 실수로 1단을 넣었어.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클러치를 뗐어. 그러면 미션 엔진이 다 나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어? 더 무서운데? <laughs> 이거 어떻게 타지? <laughs> 와, 조심해야겠네요.
limit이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이 되게 예.
아, 그런데 스바루 엔진이라고 하니까 더 궁금해요. 스바루 엔진은 수평대향의 상징이잖아요. 약간 어떤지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그 카울 제거를 금방 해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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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이거 아벤타도르에서 봤던 그 서스펜션이네요.
손쉽게 탈거가 가능해요. 예, 맞아요. 저희는 push rod 방식의 서스펜션을 채용하고 있어서 되게 어렵긴 한데 driving skill을 올리는 데는 이만한 방식이 없죠.
와, 대박이다. 예. 예. 그렇구나. 야, 사기통, 그죠?
네, 4기통이에요.
엔진이 여기 있네. 진짜 수평대향이네. 여기, 그지? 와, 페달이 바로 여기 있어요. 엑셀레이터, 브레이크, 클러치.
브레이크 밸런스를 조정을 자기가 직접 할 수 있어요.
아, 네.
front나 rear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돌려가지고 비 올 때는 좀 rear 쪽을 하중을 많이 가게끔 하고 아닐 때는 front로 돌리고 뭐 어떻게.
오, 대박이다, 이거. 예. 비 올 때 front에 너무 많이 먹히면 뒤가 완전 날아가 버리죠.
네, 네, 그러니까요. 이게 브레이크 밸런스예요. 날씨가 안 좋을 경우에는 포지션 램프를 켜요. 그러면 뒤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아, 아,
그리고 이거는 소화기 장치예요.
아,
소화기 장치고 이게 키인데 눌러서 key on을 하면 연료 펌프가 돌잖아요.
아, 예.
이때 중립을 확인하시고 엑셀을 누르시면
예. 아,
지금 이 타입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그대로 가져온 아날로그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데요.
예.
지금 이쪽에 보시면 FK 모델들은 또 틀려요.
예. 와, 이거 지금 잠깐 시동 걸었는데 장난 아니야. 와, 와.
그 레이스 테크놀로지 서비스에서 스폰을 받아서 그 DL1 데이터 로그를 통해 가지고 차량 전반적인 부분을 모니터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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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FK 모델 같은 경우는 이게 돼 있고요. 저희가 점차적으로 FJ 모델을 FK로 국산화 시키면서 바꾸고 있어요.
아, 국산화 시키고. 아,
그 사소하게는 수온, 유압, RPM 같은 게 나오고요.
네.
lap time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운전을 하면서.
아, 와. 야, 뭐랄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아, 최신 뭐 F1 레이싱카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의 어떤 원형을 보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네. 극강의 운전 재미네. 그러니까 이제 요즘 차들 보면 막 서킷 탄다고 해서 막 뭐 458 스페치알레 막 이런 거 타잖아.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슈퍼벨로체 이런 게 막 극강으로 막 더 감량하고 더 마력을 키우고 하는데, 그런 재미도 그런 재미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것보다 더 원초적으로 가려면 이걸 타야 되겠네요. 좀 이따 빨리 이거 시트 포지션도 맞추고 페달 위치도 맞추고 해서 한번 오늘 연습 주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추성
형은 이걸 탔어요.
아 진짜?
이걸로 할게요. 네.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잘 맞을래나? 아, 너무 좁아 보이는데요? <laughs> 이거 너무 좁아요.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골반이 너무 껴요?
예. 수트 한번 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레이싱 선수가 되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잘 맞는 것 같은데?
아, 멋있어요. 슈트가 멋있네.
아, 내가 멋있는 게 아니고? 오, 뭔가 내가 약간 어떤 체격으로 치면 뭐라 그래야 되지? 아니, F1 선수 중에 이렇게 막 이게 덩치한 사람 없잖아.
없어요. 다 마르고 다 이제 좀 이렇게 볼록 이렇게 대하는데.
<laughs> 자기 관리하는 거.
아니, 근데 그냥 현대인이죠, 그냥.
<laughs> 현대인.
예, 선수가 아니에요.
나도 현대인, 나도 현대인.
그냥 일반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
근데 입으니까 뭔가 마음가짐부터 뭔가 이제 생겨.
이제 바라클라바를 딱 쓰는 순간 이제 약간 또 그 떨려요.
쓰고. 예. 아. <laughs> 긴장돼요.
등 한 번만.
아, 제가 앞으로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자, 이게 기어인데, 자, 이게 1단, 2단, 3단, 4단, 5단. 아, 이게 일상이고, 이게 이제 취미. <laughs> 일상 취미. 무사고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포뮬러를 타고 처음으로 서킷에 나갔는데 좀 긴장한 나머지 클러치 감각을 익히지 못한 채로 출발하다 보니까 시동을 많이 꺼뜨렸습니다. 일반 차와는 클러치 느낌이 완전 달라요. 괜히 겁부터 나는 거예요. 처음에 실수를 하니까 겁부터 나기 때문에 처음에 굉장히 긴장을 하며 피트 레인을 벗어났습니다. 아, 이 빗길이라는 게 너무너무 미끄럽습니다. 달리다 보면은 under, over 이게 그냥 찰나의 순간에 바뀌어버리기도 하고, 일반 차처럼 서스펜션이 이렇게 막 눌리고 막 하중이 옮겨지고 이런 게 느껴지는 게 전혀 없다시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건 어떤 본능적인 느낌으로 타야 되는 머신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을 직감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달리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laughs> 스핀을 했는데, 스핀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몸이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 드넓은 F1 서킷에서 내가 뭘 하고 있는 걸까 지금 비 다 맞아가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스핀을 한번 하고 나니까 일단 이게 제대로 완주할 수 있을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렵다. 처음에 너무 많이 헤맬 수밖에 없었어요. 한편으로는 저도 차를 좋아하고 한 명의 카 매니아로서 서킷 주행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거 어렵지만 한번 해볼 만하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스핀하고 나서 다시 출발하고 또 스핀하고 다시 출발하고 두 번째 스핀하고 출발할 때는 그래 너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굉장히 뭐랄까 마지막에 좀 약간 도전 정신을 자극하는 그런 머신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어려워요 진짜. 와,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진짜 어려워요. 일단 수동 기어가 감이 없고, 그리고 일단 빗길이다 보니까 코스가 잘 안 보이고 좀만 해도 되게 쉽게, 쉽게 미끄러지기 때문에 와, 진짜 어렵어요 진짜. 오늘 일단 연습이니까 내일 한번 다시 제대로 도전 한번 해보는 걸로. 일단 감은 좀 익혔습니다. 감은. 내일 아침에 뭔가 비장한 각오로 일어나는 약간 자다가 자다가 뜨 하면서 일어나는 거지. 자, 두 번째 날은 사실 약간의 기대감과 걱정과 약간의 그래도 자신감? 왜냐면 일단 비가 안 오니까요. 그래서 두 번째 날 아침을 맞이해서 다시 포뮬러 주행을 했습니다. 일단 타이어 그립이 살아있다 보니까 첫째 날과 같은 예민한 어떤 차체 거동은 많이 억제가 되고 그립이 느껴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를 어떻게 타야겠다는 그런 어떤 좀 해답이 희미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라인부터 일단 익혔어요. 이 차에 대한 어떤 그런 스킬보다는 라인을 먼저 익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침에는 최대한 있는 힘껏 따라가면서 라인을 좀 배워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면서 달렸습니다. 여전히 아직 그 몸에 두려움이 남아있는 상태로 주행을 마쳤는데요. 두려움에 비해서는 그래도 오늘 감을 꽤 빨리 잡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고, 다음 주행에서 뭔가 좀 더 재밌게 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아, 오늘 그 3명의 드라이버와 2명의 이제 블로거인데, 저는 자동차 블로거고 여기는 과니빠 군은 서킷 블로거예요. 서킷. <laughs> 그죠?
네.
네, 그래서 과니빠 군이랑 오늘 마지막 타임 때 제가 관이 군을 잘 따라가면서 라인을 굉장히 잘 익혔던 덕분에 마지막 타임을 너무너무 재밌게 탈 수 있었어요. 영암을 3년 만에 타는데 3년 만에 타서 처음에 막 어제 비 왔잖아요.
네.
아, 너무 막 정신없고 막 스핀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어땠어요? 포뮬러 타보니까?
아, 저도 이제 포뮬러는 처음 타봤어요, 저도.
응, 응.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가 와가지고 타봤는데 생각보다 정말 예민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응.
그래서 일단은 육체적으로 이 오픈형이다 보니까 이게 힘들어요.
<laughs> 응, 응, 응.
이게 저는 좀 살집도 있고 그래서 이제 꽉 끼는 데도 힘들고 이제 주행풍을 맞을 때 더 이렇게 목이 너무 힘들어요.
<laughs> 응. 주행풍이 어느 정도냐면 달리는데 고속코너에서 바람 싹 불잖아? 그러면 진짜 어마어마한 기운이 머리를 이렇게 밀어.
네.
그럼 그걸 버티려면 이렇게 해야 되거든? 근데 거기서 살아생전 나 목에 이렇게 힘 많이 준 적 처음이야.
그러니까 이게 F1 선수들이 괜히 목이 두꺼운 게 아니고 기어를 이렇게 넣고 싶은데 이 주행풍 때문에 기어를 넣기가 너무 힘들어요.
와, 장난 아니에요. 응. <laughs>
그래서 마지막 타임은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굉장히 육체적으로 힘들어서 드라이버가 되려면 체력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었어요.
그 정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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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자, 마지막 직선 주로를 달립니다. 이 코너가 끝나면 이제 또 직선 주로가 펼쳐지기 때문에 여길 집중해서 잘 돌아야 다음 바퀴 직선 주로를 제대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아, 여전히 기어가 안 들어가서, 기어가 한번 안 들어가면은 약간 그 멘탈이 조금 붕괴된다 그래야 될까요? 코너링에 대한 자신감도 순식간에 사그라듭니다. 고속에서 이미 클러치를 한번 밟으면 엔진 RPM이 죽어버리잖아요. 그 상태에서 heel and toe를 완벽하게 쳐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굉장히 그게 어려웠어요. 자, 여기서 다시 가속하는데 한번 이 부담감 때문에 2번 코너를 깔끔하게 못 탔어요. 여기서 조금 미끄러졌어요. 다시 3번. 까딱하면 oversteer가 나요. oversteer가 나기 때문에 oversteer가 나면 그걸 실시간으로 잡아주면서 달리는데 이 맛은 레이싱 카트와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여기서 다시 가속합니다. 체감 속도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 무서워요. 여기 고속 코너인데 무서운데 밀려난 타이어 자국 보면 아시겠지만 이 담력으로 돌아나가야 돼요. 어느 정도. 근데 타면 탈수록 계속적으로 담력이 생깁니다. 여기서 다시 코너 돌아나가고 다음 코너, 급한 코너 준비해야 됩니다. 급한 코너.
코리아 포뮬러를 타보니까 많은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정말 차를 좋아했는데요. 차를 잘 탄다는 착각은 누구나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포뮬러를 타보니까 이게 정말 너무나도 충격적이었고 가질 수 없을 것만 같은 약간 그런 존재? 배웠죠. 많이 배웠어요. 이 기계와 나와의 어떤 그런 교감을 통해서 서킷 위에서 이 춤을 추는 건 그 어떤 스포츠랑도 비교할 수 없는 쾌감이 있습니다.
제일 잘 탄 것 같아.
한마디로 얘기하면 골프랑도 비슷한 취미인 것 같아요. 골프장 가서 골프채 자기 거잖아요. 타이어 자기 거잖아. 근데 골프장을 자기가 사진 않잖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뭔가 이렇게 문화를 다 만들어 놓고 카레이싱의 문화를 그대로 즐기는 그 어떤 임대 비용만 내고 마음껏 즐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잊지 못할 경험이었고, 이렇게 잊지 못할 경험은 한 번 하고 끝나면 굉장히 애틋하겠지만 다행히 애틋하지 않아도 되는 게 앞으로도 계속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타이어만 사고 이제 참가비만 내면 언제든지 이제 영암 서킷에 와서 포뮬러를 아주 교육 이후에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그래서 앞으로 관희군이랑도 여기서 되게 자주 <laughs> 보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 한번 배틀 한번 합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누가 더 빠른지 한번.
다음에는 네. 다음에 배틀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코리아 포뮬러 킴스레이싱 김성철 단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포뮬러를 하게 된 가장 큰 거는 뭐 물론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자동차 선수들의 그 드라이버들의 가장 큰 꿈은 F1 드라이버죠.
그렇죠.
모터스포츠 인생의 마지막으로 한번 또 포뮬러로 그래도 후진 양성을 하고 끝나야 되지 않을까 해서 작년부터 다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멋지시네요. 네. 그렇죠. 네. 아,
모터스포츠라고 이야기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자동차를 가지고 사람이 하기 때문에 스포츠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요즘 뭐 아주 좋은 차들 가지고 레이스하는 그 레이스들을 보면 저는 많이 흥미를 잃고 있는 게 이게 사람이 하는 스포츠가 아니고 차가 하는 스포츠가 돼버려서 그런 의미에서 정말 이 포뮬러 레이스는 사람이 하는 스포츠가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의미에서도 끝까지 뭐 제가 할 수 있는 그 여력이 있을 때까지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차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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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카메라를 보면 이렇게 슝슝 지나가던 사람들이 다 이분들입니다.
카레이서 박규승입니다.
네네네.
저도 오늘 포뮬러 주행이 처음이었거든요.
네. 그죠?
네, 그래서
<laughs> 처음인데 저를 막 추월하셨어요. 네.
많이 주위에서 추천을 해줬었어요.
아, 이걸 타보라고요?
예, 왜냐하면 차량의 정말 기본적인 느낌들을 가장 빠르게 피드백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 포뮬러를 꼭 느껴보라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는데 오늘 타보니까 그게 정말 아, 맞구나.
네. 네네네. 네.
그게 확실하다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아, 저를 추월해 갔던 차 중에 또 빨간색 차가 아주 그냥 페라리 머신처럼 <laughs> 지나가더라고요.
네, 투어링 카를 타다가 뭐 랠리라는 분야에도 도전을 해봤는데 이제 보통 잘 타는 선수들 보면은 보통 다 이런 포뮬러부터 이제 기초부터 시작을 하시거든요.
네. 그쵸. 아.
그래야지 정말 그만큼 이제 중요한 단계인데 저는 이상하게 좀 어떻게 거꾸로 지금 왔어요.
네. 네.
그래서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지금 처음부터 네.
약간 다시 태어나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네네.
아, 굉장히 핫한 드라이버야. 핫한 드라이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올해 22살이고 만으로 빠른 년생이어가지고 20살.
만으로 21네. 만으로 20살인가? 아, 와. 그리고 차도 되게 잘 타요. 차도 잘 탄다고 소문난 그 김병찬 드라이버. 네. 좀 물어볼게요. 이 영암 서킷을 좀 이게 좀 빨리 타는 노하우나 뭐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 기본적인 라인을 잘 지키고 차를 잘 자제를 컨트롤할 수 있어야 이제 이렇게도 들어가고 저렇게도 들어가고 해도 사고 확률이 적잖아요.
네. 네. 아.
컨트롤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정해진 라인 안에서 그 속도를 좀 높이고 줄이고 그거를 잘 찾아가지고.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서킷을 좀 잘 타려면 이런 잘 타는 드라이버 뒤에 따라가면서 금방 배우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잠시 슝 멀어지니까 배울 시간이 없어요. <laughs>
하여튼 이번 기회에 뭐 와주셔가지고 한번 제대로 체험을 하셨으면 좋았겠고, 올해 포뮬러 챔피언십 할 때도 신경 좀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Radial 타시는 분은 나름대로 라인 잡으려고 노력도 많이 하셨고 어느 정도 속도를 좀 냈어요. 특히 오준 씨는 좀 타이트하게 탔어. 그 드라이버들이 엔지니어 쪽인 거는 몰라도 된다, 이거는 맨날 얘기하지. 알아야 돼. 그러니까 좀 아쉬운 게 좀 더 탔으면 좋은데 <laughs> 여기서 끝이 난 게 좀 그렇지만 어쨌든 잘들 다 탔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차 카메라 있잖아요. 차에서 카메라 떨어졌어요. 아까 F1카에서. 아니 근데 카메라 어디 있는지 알아? 어디? 저기 있어. <laughs> 처참하다. 아, 내려서 저 갖고 옵시다. 서킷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은데 이렇게 포뮬러를 타다 보면 이 넓은 서킷도 점점 더 실력이 늘어가면 더 되게 되게 좁게 느껴져요. 네.
아니 이게 뭐야?
오, 잠깐만. 오, 메모리 카드는 살았어. 야, 메모리 카드 살았습니다.
대박.
메모리 카드 살았습니다. 다행히. 메모리 카드 살았습니다. <laughs> 근데 파일을 일단 확인해 봐야겠죠.